네, 오늘 일월 이십일일 금요일입니다. 금요일을 이슬람 알아보는 시간 마련되어 있죠. 선교사로 계시는 이정순 씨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한 주간 잘 지내셨습니까?
네,
네, 날씨가 오늘이 대한인데 무지 춥죠?
네. 어, 그래도 어제보다 많이 날씨가 좀 가라앉은 것 같아요.
어제보다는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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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요. 막 그제부터 눈 오기 시작해서 결빙되고 음, 춥고 <laughs> 고생을 좀 했습니다.
한 삼 일간 이제 추웠으니까 아마 내일부터는 좀 풀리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네, 삼한사온. 네.
네, 맞아요.
<laughs> 그래, 아, 우리나라는 이렇게 삼한사온이라는 그런 그 계절별 구분이 뚜렷한데 이슬람 국가들은 그렇지 않죠.
<laughs> 네, 네. 어, 글쎄요, 이제 그 지역별로 많이 틀리죠.
조금 차이는 있는데,
뭐, 동남아시아 쪽은 좀 더운 기후에 뭐, 비가 많이 내리고, 또 뭐, 그래서 이라크, 시리아 쪽 이쪽은, 시리아 쪽은 이제 그 지중해 쪽에 가깝기 때문에 그런 기후에 속하는데, 뭐, 건조한 기후도 많이 있고요.
음, 시리아 쪽, 그렇죠. 음, 음, 그렇죠.
네.
뭐, 제가 질문을, 의문을 했는데 현답을 해주셨군요.
네, <laughs>
<laughs> 생각하니까, 뭐, 이슬람 국가들 나라가 다 다르니까, 기후도 다르겠죠, 위치가.
그러죠. 네. <laughs> 네, 네, 네.
그래요. 지난 시간에 그 아브라함에 대해서, 어, 좋은 말씀 해주셨는데, 정리를 한번 해주시죠.
음, 이제 지난 시간에는요, 아브라함이 그 고향에서 어떻게 선교를 행했는지, 그래서 그 가족부터 그 이웃을 통해서 이제 선교를 한 방법들, 그런 내 이야기를 했고요.
네. 음, 네.
오늘은 이제 그, 그 바빌로니아 왕인 그 나무르드 왕과 그, 예, 아브라함과 어떤 토론을 통해서 그 바빌로니아 왕에게 이제 일깨워준 분이죠.
아브라함하고, 음, 선교를, 어,
예, 어, 신의 존재를 일깨워줬죠.
아, 그 일화가 있군요.
예.
네, 궁금한데요.
예, 음, 바빌로니아 왕이라는 이제 나무르드 왕이 있었어요.
네,
이 왕은 이제 본인 자신이 신이다라고 이제 스스로 자처를 했고, 또 사람들에게 그 왕인 자신을 이제 경배하도록 강요를 했죠.
음, 네, 네, 광고한 사람이군요.
예.
네,
근데 이제 그 아브라함을 존재를 이야기를 듣고서 아브라함을 불렀어요.
음, 네,
그래서 내가 신인데 어, 너의 신은 누구냐라고 이렇게 반문을 했죠.
음, 음, 네,
그래서 그 아브라함이 말씀하시기를 이제 어, 나의 주님은 어, 생명을 부여하고 또 생명을 앗아가는 분이시라 하니, 이제 그 이때 나무르드 왕이 말하기를 내가 생명을 부여하고 또 생명을 빼앗아 가도다라고 이제 아브라함에게 말했어요.
네, 네, 음. 아, 그 왕은 생명은 부여하지는 못할지 모르지만 뺏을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왕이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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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러니까 이제 이 꾸란에 나온 내용인데요.
어,
이제 그때 아브라함이 다시 말하기를 그분은 동에서 태양을 뜨게 하여 서쪽으로 지게 하시니 당신은 서쪽에서 태양이 뜨도록 하라.
네, 음, 네,
이렇게 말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때 그 나무르드 왕이 이제 당황을 한 거죠.
그렇죠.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아무 말도 하지 못했거든요. 근데 이게 꾸란의 바카라장 이백오십팔 절에 나오는 구절이고요.
네,
이때 이제 그 우매한 사람들을 여기에서 한번 다시 일깨워주고, 이때 다시 이제 그 나무르드 왕이 어, 다시 이제 그 아브라함에게 또 질문을 했어요. 그래서 그럼 알라란, 여기서 말하는 하나님, 하나님인 알라란 누구냐 다시 질문을 했어요.
네.
그러니까 이제 아브라함이 말하기를 진실로 알라께서는 유일하신 주님이시며 유일하신 속성을 갖고 계시며 모든 것을 창조하신 분이시며 생명을 주시기도 하고 또 죽이시기도 하시는 분이다라고 이렇게 꾸란에 나와 있어요.
네. 네.
그러니까 이때 이제 이 이야기를 통해서 그 나무르드 왕이 처음에 이제 그 아브라함이 말하기를 그 하나님은 생명을 부여하고 생명을 뺏어가도다라고 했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때 이제 나무르드 왕이 다시 그 사형수를 불렀어요.
어.
그래서 사형수를 불러서 어, 사형수 두 사람을 데려다가 그들 중 한 사람을 죽이고 다른 한 사람을 용서해주니 나는 죽어야 할 자를 살려주고 또 죽일 수도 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논리는 맞네요.
예. 그러니까 이제 이때 그 나무르드 왕이 이렇게 말을 하니까 결국 이 말은 어, 나무르드 왕 자신의 어떤 그 우매한 것을 보여준 거죠.
네. 음. 네.
그러니까 어, 신이란 존재는 어, 그러니까 그 무에서 그 유를 창조하는 건데 자신은 사람을 데려다가 죽일 수도 있고 살릴 수도 있다라는 그런 식으로 이제 어, 다, 답변을 했죠.
네. 유를 창조하는 거고. 음. 음. 그, 네, 단순 논리로는 맞지만 차원이 지금 다른 얘기를 하고 있어요.
예, 예, 그러죠.
네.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그, 어, 이렇게 아까 말씀드렸듯이 다시 이제 나무르드 왕에게 어, 그분은 동에서 태양을 뜨게 하여 서쪽으로 지게 하시니 당신은 서쪽에서 태양이 뜨도록 하라.
네. 음.
이렇게 예, 예.
아, 그 말이 이제 나왔군요. 네.
그래서 이 말을 듣고 어, 그 하나님의 존재를 다시 자기 음, 하나님의 존재를 느끼면서 더 이상 그 진실 앞에서 할 말을 잃었죠.
대답을 못했죠. 네. 음.
그러니까 이런 토론을 통해서 하나님의 존재를 일깨워줬는데 다음 그 꾸란 구절들에 보면은 이제 그 하나님의 존재를 그리고 또 그 능력의 어떤 권능하심을 보여주는 꾸란 구절들이 나와 있어요.
네. 음. 네, 그 상황 속에서.
예.
네.
그래서 그런 구절을 통해서 이제 하나님의 존재를 일깨워줬다고 볼 수 있죠.
네.
그 구절들 예를 한번 들어보면 어, 그 물구장 이 절에 나와 있는 구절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하나님은 죽, 죽음과 생명을 제정하시어 그것으로 너희 중에 선을 행함인가 시험하고자 하시니.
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무에서 생명을 창조하셔서 결국 그 생명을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기간 동안에 선을 행하는지 시험을 하고자 하셨다고 그랬어요.
네.
그리고 다른 구절을 보면은 어, 로음장 오십사 절에 있는 구절이거든요.
여기에는 너희를 허약한 상태로 창조하신 후 허약한 너희에게 강함을 주시고 강한 너희에게 다시 허약함과 백발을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
음.
이렇게 이런 구절이 나와 있죠.
네.
이 구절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그러니까 인간을 창조하셔서 우리가 성장을 통해서 인간이 강해지고 강해진 후에 다시 결국에는 죽음으로 가잖아요.
음. 음. 네.
그런 구절들이 이제 꾸란의 그 증거로서 나와 있고요. 또 다른 구절을 보면은 어, 하나님은 너희가 보듯 기둥 없이 하늘을 창조하셨고 대지 위에 고정된 산을 세워 너희로 하여금 흔들리지 아니하도록 하였으며 그 안에 모든 동물이 번성토록 두셨도다.
음.
또한 하늘로부터 비를 내리게 하여 그 안에 모든 고상한 식물이 자웅으로 자라게 하셨느니라. 그러니까 이런 하나님의 창조, 창조주 개념을 이런 꾸란을 통해서 보여주는 거죠.
음. 그래요. 아까 그 나마루드 왕은 이미 창조된 상태에서 어, 그 사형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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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본인이 그 생, 죽음과 죽음을 주관할 수 있다라고 이제 말을 했는데, 예, 그러죠.
어, 우매하게 생각을 했었지만은 지금 하나님의 그 금방 말씀하신 그 꾸란 말씀 들어보니까 유에서 물을 창조한 그런 이미지가, 아, 무에서 유군요.
음, 예, 예, 그러죠. 무에서, 예, 무에서 유를, <laughs> 음, 예, 그런 분으로서 하나님의 존재를 일깨워준 거죠.
아, 무에서 유를 창조한, 아, 네, 그렇군요.
예, 음, 음,
그렇다면 지금 아브라함이 이제 그 나마루드 왕을 이제 설득을 시켰어요.
예, 음.
네. 그리고 나서는
이때 아브라함이, 그러니까 그 하나님의 그 속성, 능력에 대해서 의문을 가졌어요.
음, 네,
그 아까 꾸란 구절에 보면은 어, 하나님께서 내가 생명을 부여하고 또 생명을 빼앗아가도다라고 하셨죠.
네,
그래서 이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말씀하시기를 주여 죽은 자를 어떻게 소생시키나이까라고 물었어요.
네,
이때 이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내가 믿지 못하겠단 말이냐 그렇게 물어보니까 이제 아닙니다.
음,
저는 제 마음이 평안하기 위해서입니다라고 물었죠.
아, 믿기는 믿는데 지금 보지는 못했거든요, 실제로.
예. 예, 그러니까 죽은 자를 어떻게 소생시키나이까라고 음, 반문을 하니까 여기서 하나님께서 다시 가로되 네 마리의 새를 잡아 그들을 길들여 각 언덕 위에 두고서 그들을 다시 불러보아라라고 했어요.
네, 음, 네,
이때 그들은 서둘러 너에게 오리라.
음,
그리고 어, 권능과 지혜가 하나님께 있음을 알게 되리라라고 하였어요.
네,
이게 이제 그 바카라장 이백육십 절에 나와 있는 구절인데요.
어,
어, 이 구절을 이제 이 그대로 해석하지 않고 꾸란의 그 구절을 이제 다른 쪽으로 해석한 그 학자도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제 네 마리의 새를 잡아 그들을 길들여 각 언덕 위에 두면 그들을 부르면 다시 너에게 오리라라고 했죠.
음, 네,
이 구절을 해석하는 데에는 다른 학자들이 그 의견이 있는데요. 이 부분을 이렇게 해석을 하고 있어요.
네 마리의 새를 각각의 그 몸 부분을 잘라서, 그러니까 머리와 그 몸통, 어, 다리 이런 부분 각각의 그 신체, 신체의 부분을 어, 나눠서 그것들을 다 흩, 섞어요.
음. 네. 음. 어.
섞어서 흩어지게 한 다음에 그것을 그 각 다른 언덕에 머리만 그 가지고 있고 각각의 다른 언덕에 그 몸통의 일부를 전부 다 놓으면은 그들을 다시 부르면 그것들이 다시 와서 어, 각각의 그 원래의 상태대로 몸이 다 하나로 된 거라고 이렇게 해석하는 학자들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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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 어. 네.
그러니까 이거에서 이 꾸란 구절에서 말씀하는 거는 그 하나님의 권능하심을 보여주는 문구인데요.
네.
이제 이 해석을 그대로 보지 않고 그런 식으로 해석을 하고 있죠.
이해가 저는 지금 잘 가지 않거든요.
음, 음,
근데 그런 기적을 사람이 이렇게 사지가 절단이 되더라도 하나님의 권능으로서 다시 음, 원상 회복을 시킬 수 있다는 거.
예, 아, 음, 예. 그러니까 하나님의 능력이 어, 얼마만큼 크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그런 구절이죠.
그 표현이군요.
예, 표현, 이 표현 자체를 그대로 해석하지 말고 이 표현에서 말씀하고자 하는 것은 하나님의 능력이 권능이 어, 뛰어나심을 그 하나님의 그 무에서도 유를 창조할 수 있는 그런 권능을 갖고 계시잖아요.
네. 음.
그런 부분을 설명하고 있는 구절이거든요.
네. 그런데 저도 지금 이 말씀을 들으면서, 아니, 그, 논리적으로는, 뭐, 그 이 꾸란의 구절 내용 그 자체는 믿을 수 있는데, 이게 지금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그 질문을 했을 때 하나님 그런 표현을 쓰셨다고 그랬잖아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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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 비둘기 표현을 썼을 때, 그 얘기를 듣고 아브라함이 어떤 뭐 반응이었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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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것을 구체적으로 우리가 어, 알 수는 없는 거지만, 어, 우리가 하나님의 존재를 사실 눈으로 확인해야만 알 수 있는 건 아니죠.
네. 음,
예를 들어서 어, 모든 것을 눈으로 보는 것만 만약 우리가 우리 인간의 눈으로 시각으로 아니면 뭐 촉각으로 느낄 수 있는 것만 믿을 수 있다라면은 사실 우리가 공기의 존재를 어, 눈으로 안 보이지만 우리는 느끼고 있잖아요.
음, 네.
그런 것처럼 하나님의 존재도 마찬가지라는 뜻이죠.
음,
예를 들어서 하나님이 당장 우리에게 어, 이런 아브라함이 반문을 했을 때 그것을 눈으로 꼭 봐야만 그 하나님의 존재를 믿을 수 있는 건 아니죠.
음,
아니죠.
네.
그러니까 우리가 눈으로 보지 않아도 창조주의 위대하신 부- 거는 우리가 느낄 수 있다는 얘기죠.
아, 지금 아브라함은 그 말씀을 듣고 느꼈다는 얘기군요.
이런 어, 예, 그래서 이런 대화를 통해서 통해서 어, 느낄 수 있다는 얘기죠.
통해서, 어, 그렇군요.
어,
저도 그 얘기를 하다 보니까 저도 현대 과학 문명에 많이 찌들어 있는 것 같아요.
예,
잘 바로, 어, 이해를 못하는 거 보니까.
<laughs> 예.
네.
그러니까 그 우리가 신의 존재를 항상 뭐 눈으로 보고 느낄 수 있어야만 믿는다는 건 아니죠.
음, 네.
예,
제 원불교는 이제 그 진리 자체를 믿는다는 그런 주의이기 때문에, 어, 약간의 색깔 차이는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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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 그럼 여기에서 시간이 좀 제법 됐는데 음악 한 곡 듣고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네, 오늘 이슬람 알아본 시간 선교사 이정순 씨와 함께 아브라함, 아, 아브라함, 사도 아브라함인가요?
음, 예,
네, 사도 아브라함에 대한 그 선교 생애, 그래요. 말씀 듣고 보니까 이 선교하는데 그 온 생애를 다 바치신 분 같아요.
음. 네, 근데 이제 지금까지는 그 고향에서의 선교 활동을 얘기를 했어요.
네. 네.
근데 이제 그때 그 아브라함의 나이가 칠십 세 그 전후로 해서 그때까지는 고향에서 선교를 했고, 이 이후에 이제 그 이런 다신교들이 많았던 그런 곳을 떠나서 이제 시리아로 이주를 하거든요.
음. 네. 어, 이 시리아는 뭐 지금이야 이제 국가명이지만 그때는 큰 뭐, 그렇죠.
예. 예. 예, 제국의 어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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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 넓은 영토였죠. 네.
그때 당시에 이제 그 시리아라는 곳은, 어, 하나님을 그 믿고 따르고 경배하는 것을 거부하지 않는 땅으로 알려져 있어요.
음. 네.
그러니까 이제 그곳으로 다시 이주를 해서, 어, 아브라함이 그 자기의 어떤 생애를, 어, 선교를 통해서 완성을 시키고 그런 곳이죠.
음. 그렇군요.
예.
네.
그래서 이제 시리아에 와서 아브라함이 선교 활동을 했고, 그 하나님의 보호 속에서, 어, 여기에서 이제 그 선교 활동을 완성을 시켰고요.
음. 네.
이때 이제 저희가 이제 이번에 이 시간에 얘기하고 싶은 것은, 어, 아브라함 이제 시리아에서 그 훌륭한 자손들을 많이 번창을 시켰어요.
네.
그러니까 그, 그때 당시에 아브라함에게는 세 명의 부인이 있었거든요.
네.
세 명의 부인이 있었는데, 어, 첫 번째 부인이 사라였고요.
사라.
예, 두 번째 부인이 이제 하갈.
음. 하갈.
예, 이제 성서에 보면은 하갈이라고 돼 있고요.
네. 네.
이제 아랍어 발음으로는 하자르라고 그래요.
하자르.
예, 하자르고, 어, 세 번째 부인이 바크뚜라.
네. 음, 바꾸뚜라.
예, 바크뚜라 세 부인인데, 사라를 통해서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어, 이삭, 이삭이 태어났고요.
네. 네.
그 다음에 하자르에서 이스마엘, 그 다음에 바크투라에게서, 어, 시므란, 욕산, 므단, 미디안, 이스박, 수아 이렇게 여섯 아들을 두었는데, 이제 이 창세기 이십오 절에 나오는 구절이거든요.
음. 네. 네. 네.
이렇게 해서 그 사라로부터 이삭으로부터 이제 예수에 이르기까지 그 자손들이 나오고, 하자르 이스마엘을 통해서 사도 무함마드까지, 바크투라의 여섯 아들로부터 그 요셉을 통해 다음에 모세까지 이어지는 거죠.
네. 음. 네.
그래서 그 이스라엘 백성의 시조가 되었는데, 여기서 말하고자 하는 것은 그 이 아브라함의 어떤 올바른 교리와 그다음에 이 교육을 통해서 그 훌륭한 자손들이 쭉 이어진 거죠.
네.
예, 그래서 그 우리가 이제 아브라함을 그 모든 선지자, 예언자의 아버지로서 조상으로서 믿는 것은 그만큼 이때 당시에 아브라함의 교리가 확실했었고 또 올바른 그 교리를 폈기 때문에 그 많은 후손들이 이어진 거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음. 네.
예.
그 우리나라 한국 그 식으로 얘기한다면은 족보, 어, 할아버지 어, 중조쯤 되나요?
예. <laughs> 예. 예.
그러면은 네.
예. 예.
그 약간 예, 거- 거기에서 뭐 무슨 박씨다 무슨 박씨다 갈라지듯이 갈라진 거군요.
음. 예. 그러죠.
네.
그래서 이제 그 아브라함이 지금 그 시리아로 이주해서 이제 정착을 했죠.
음.
자기의 생애를 정착을 했는데, 이제 그 이 생애를 통해서 이제 부인이 둘이 둘의 부-, 사라와 하자르 부인 이야기를 통해서 어, 우리가 잘못 알고 있는 시각과, 어, 이슬람에서 보는 관점, 그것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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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죠.
네. 음. 네. 아, 기존에 이제 뭐 개신교나 천주교나 구교나 조금 다른 부분이군요. 이슬람과의 어, 시각 차이가 좀 있는 부분이군요.
예, 예. 그러니까 성서에 나와 있는 부분이 어, 잘못 표현된 부분도 있을 것이고 그 부분에 대해서 이슬람적인 관점에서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음, 네. 음, 그래요.
음. 근데 이제 그 아브라함이 그 시리아에 이제 정착을 했는데 이때 그 심한 가뭄이 있었어요.
음, 네.
가뭄이 있어서 다른 지방으로 이주를 하게 됐는데 그때 이제 이집트로 이주를 해요.
네.
그래서 그때 이집트 왕이 굉장히 이제 폭군이었어요. 폭군이면서 어, 굉장히 색을 밝히는 그런 왕이었거든요.
음,
그래서 그 뭐 예를 들어서 이집트의 어떤 아름다운 여인이라고 하면은 다 자기가 데려다가 자기 부인으로 삼, 삼을 정도로 그런 이제 왕으로 알려져 있는데, 어, 이때 이제 그 사라가, 그 아브라함의 부인인 사라가 아름답다는 이야기를 이제 들었어요.
음, 후궁으로 만들어버리고, 네. 네. 음,
그래서 그 사람을 보내서 사라를 데려오도록 했죠.
음,
사람이 아브라함에게 와서 이제 그 사라에 대해서 물었어요.
네.
사라가 누구냐라고 하니까 음, 사, 아브라함이 나의 누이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음, 네.
그래서 그때 이제 사라가 그 아브라함에게 오니까 이제 아브라함이 사라에게 사라, 이 땅 위에는 당신과 나를 제외한 어떤 믿는 자도 없다.
음, 음,
그 사람이 나에게 당신에 대해서 묻기에 나는 당신이 나의 누이라고 대답했으니 나를 부정하게 생각지 말아라라고 했어요.
네.
이때 그러니까 누이라고 속인 것처럼 보이지만 어, 그것을 어, 잘못 생각하지 말아라.
어,
그리고 나서 다시 그, 어, 사라를 그 왕에게 보냈어요.
네.
그러니까 이제 사라를 데려오라고 하니까.
저는 좀 잘 이해가 가지 않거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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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누이라고 그 얘기를 했던 부분이.
그러니까 이제 일단 이야기를 통해서 어, 아브라함이 어떤 믿음이 있었는지 이제 이걸 이제 중요한데요.
음, 네, 음, 그래요?
그래서 이제 그 왕에게 이제 사라를 데려갔죠.
음,
데려가서 그 왕이 이제 그 사라를 범하려고 손을 이렇게 펴니까 그때 그 왕의 손이 더 이상 움직이지를 못했어요.
네, 네,
그러니까 사라에게 가까이 갈 수가 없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움직이지 못하도록 이렇게 쥐가 났다고 볼 수가 있죠.
네,
그래서 이제 왕이 너무 놀라서 사라에게 말했어요. 어, 하나님께 당신을 해치지 못하도록 나를 위해 기도를 하라고 그랬어요.
네,
그러니까 이때 이제 사라가 기도를 하니까 이때 다, 다시 아, 그 왕의 손이 어, 제 원래 상태로 돌아올 수가 있었거든요.
나, 네,
그러니까 이제 다시 이 왕이 다시 사라를 범하기 위해서 손을 뻗치려고 하니까 다시 또 손이 움직이지 못하는 거예요.
어, 네.
그러니까 이제 이때 왕이 다시 그 사라에게 어, 예, 알라께 당신을 해치지 못하도록 나를 위해 기도를 하라.
똑같은 부탁을 했겠군요. 네, 음,
그러니까 이제 사라는 모르는 거죠. 이, 이 왕의 손이 어, 그 움직이지 못한다는 걸 모르니까 이제 이때 왕이 그러니까 사라에게 하나님께 기도를 나를 위해서 라고 하니까 이제 기도를 해서 다시 원래 상태로 돌아왔어요.
네, 음. 네.
그러니까 두 번이나 그 왕이 사라를 범하려고 했는데 어, 범하지 못한 거죠.
음. 네.
그러니까 이제 이때 사라에게 말하기를 어, 당신은 인간으로 모습으로 나에게 온 것이 아니라 사탄의 모습으로 왔구나라고 하면서 사라를 어, 이제 돌려보내는데 이때 그 왕이 데리고 있던 종들을 불러서 그 종들 중에 하자르라는 하자르라는 종을 딸려서 그 사라에게 보냈다고 돼 있어요.
음. 네. 아, 시녀로.
예.
네.
근데 이제 이때 여기서 이제 이게 지금 성서에 나와 있는 부분인데 여기서 이제 그 종이라고 표현이 돼 있는데 우리가 그 그때 당시에 이제 그 하자르는 왕의 두 번째 부인이었어요.
음. 네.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우리가 성서를 통해서 알고 있는 그 종이란 개념은 좀 다르다고 볼 수 있죠.
네.
어, 뭐 예를 들어서 그때 당시에는 왕이 자기가 원하면 어떤 여자든지 데려다가 자기 아, 아내로 삼을 수 있을 정도의 그런 이제 그런, 예, 그런 폭군이었기 때문에 여기서 종이란 개념은 사실 우리가 지금 종이라고 알고 있지만, 예, 예, 그러죠.
음. 분위기였으니까. 하인이라는 그런 개념이 아니라 당당한 그 우리나라로 얘기한다면 후궁이었군요, 후궁.
예, 왕, 예, 예, 왕의 이제 두 번째 부인이었고, 이렇게 해서 이제 사라, 사라가 하자를 데리고 그 집으로 왔어요.
네. 음. 네.
그러니까 이때 이제 아브라함이 무슨 일이 있었느냐라고 어, 물었어요.
음.
근데 이때 돌아왔을 때 아브라함이 그 예배를 드리고 있었어요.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있었는데 사라가 온 것을 알고 어, 어떤 일이 있었느냐라고 이제 물었어요.
음. 네.
그러니까 사라가 말하기를 어, 불신자들과 성실한 자들을 하나님께서 능멸하셨도다라고 말했어요.
네.
그리고 나를 보호하셨다라고 이제 말을 했는데 여기서 그 이제 아브라함이 사라가 그 왕에게 가 있는 동안 계속 하나님께 기도를 한 거예요.
음.
그래서 그때 왕의 손이 그 사라에게 범할 수 없었던 것은 하나님의 기적이었어요.
네.
그래서 그 왕의, 왕에게 사라를 보낼 때 그 내가 누이라고 한 것을 부정하지 말아라, 부정하게 생각하지 말아라고 했듯이 그 아브라함의 그 마음속에는 하나님에 대한 그 믿음이 그만큼 있었던 거예요.
음. 음. 음.
그것을 보여주는 거죠.
그 얘기를 들어보니까 이제 좀 이해가 가는데, 아, 그 이집트, 포악한 이집트 왕을 회개를 시키려고 하나의 그 어떤 방법론으로, 음, 누이라고 거짓말을 하면서 하나님의 권능을 직접 보여주신 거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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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죠. 그러니까 그만큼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강했기 때문에 사라를 보낼 수 있었고, 그때 당시에 그, 그래서 아름다운 부인, 그 아름다운 여자를 어, 자기 아내로 삼은 경우에는 그 모든 남편들을 죽였어요.
네. 네. 음. 아, 그랬군요.
예, 그랬기 때문에, 어, 만약에 그 사라가 가서 만약에 왕의 아내가 되었다면은 아마 아브라함은 죽었겠죠.
음. 네.
죽었겠지만 아브라함이 사라를 보낼 때는 그만한 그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사라를 보낸 것이고, 또 거기에서 하나님의 또 그 기적이 있었던 거죠.
네. 네. 그렇다면 지금 하신 그 성경 말씀 중에서 이 예화 중에서 음, 개신교나 뭐 카톨릭과의 차이점, 이슬람의 관점은 어떤 부분이 다른 겁니까?
예. 음. 예. 예. 음, 이제 여기에서 그 만약에 이것을 어떤 우리가 그 구절만 보고는 그 만약에 성서에 있는 구절만 보고는 오해할 수도 있었겠죠.
네.
예를 들어서 음, 나의 누이라고 표현했다고 봤을 때 아브라함이 자기 자신을 살, 자기 자신 살기 위해서 그 사라와 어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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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편이 아닌 것처럼 그것을 부정하게 볼 수도 있지만 이슬람에서 보는 관점은 그게 아니고 어, 그렇게 통해서 그 어, 사라를 믿음이 강했기 때문에 사라를 보낸 거고 다시 하나님의 기적에 의해서 그만큼 하나님께서 기적을 보여주시고 다시 사라를 안전하게 아브라함에게로 돌려보냈다라고 볼 수 있어요.
거짓말했다는 것 자체가 관계를 없는 것처럼 남편이라고 하면은 자기가 죽으니까 어, 네, 어, 믿음이 강하다는 거, 음, 그렇군요.
예.
네. 그렇다면 현재 그런 개신교나 다른 크리스천들은 이 부분을 좀 부정적으로 보는 게 있는 모양이죠?
예. 음. 음. 부정적으로 보는 관점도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렇군요.
예. 예. 그리고 그 다시 이제 하자르라는 종을 사라에게 보냈죠.
음, 네, 그랬죠.
예. 사라에게 이제 이 종을 보내서 이 하자르가 아브라함의 부인이 됐어요.
음,
부인이 됐는데 이 하자르를 통해서 이스마엘이 나왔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그 어떤 일부 관점에서는 종의 아들로 보는 그런 게, 어, 관점도 있, 있죠.
그것도 있군요. 네,
근데 그것을 보는 것은 어, 지금 잘못된 시각이라고 이슬람에서는 보는 거죠.
네. 똑같은 부인이고, 그리고 뭐 하나님 앞에서는 그 당시에 뭐 하인이라는 신분이나 뭐 왕이나 똑같은 인간들이니까 상관이 없겠죠.
예. 예. 예, 그러죠. 예.
네,
그 우리가 종이란, 종이라는 것과 왕이라는 구분하는 것은 인간들에 의해서 나눠진 거거든요. 하나님 앞에서는 누구나 인간은 평등하기 때문에 굳이 인간들의 잘못에 의해서 왕과 종을 나누고 예를 들어서 노예를 삼고 이런 것은 인간의 잘못이죠.
네, 그렇죠. 음, 음,
결국 인간의 잘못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이고, 어, 이제 여기에서 그 사라에게는 그때 당시에 아들이 없었어요.
네. 아, 그래요? 네.
예, 그래서 사라가 이제 그 하자를 데리고 왔는데 자기는 아들을 갖고 싶은데도 아들을 갖지 못했죠.
음,
그래서 아브라함에게 하자르를 당신의 아내로 삼으십시오라고 했어요.
네.
그래서 하자르가 이제 그 아브라함의 부인이 됐죠.
부인이 된 거군요. 음,
그래서 그 하자르를 통해서 이제 이스마엘이 탄생이 된 거예요.
음,
이스마엘이 탄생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후에 사라를 통해서 이삭을 줬죠.
네,
예, 이삭을 줬는데 이제 그 기독교적인 관점에서는 뭐 이삭이 먼저냐 이스마엘이 먼저냐 이런 것을 논란을 어, 하는 경우도 있어요.
네, 음,
근데 이제 그 꾸란의 근거에 보면은 구체적인 그런 꾸란의 구절 속에서 하나님의 그 계시를 통해서 이제 이스마엘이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이삭이 나왔다는 그런 근거들이 나와 있는데 이제 여기 이게 뭐 사실 중요한 건 아니고요.
네, 네. 그렇죠. 네,
우리가 그 사라에게 이제 처음에 그 사라가 어, 그 구십 살이 될 때까지도 아기가 없었어요.
음.
아기가 없었는데 어, 이스마엘이 탄생이 되고 그 다음에 그 한 십이 년 정도 후에 사라가 구십 살이 됐을 때 그 이삭을 낳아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여기서 보는 것은 어, 하나님의 기적인데요. 우리가 이십, 구십 살이라는 나이는 사실 그 아기를, 아기를 낳을 수 없는 나이죠.
음. 아기를 못 낳는 나이죠? 네.
근데 그 구십 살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그 사라에게 그 간절히 그 사라가 그 아들을 원했기 때문에 이삭을 낳게 하죠.
음. 네.
이것도 이제 하나님이 내려주신 그 기적인데, 어, 그런 이제 그것을 통해서 볼 수 있고, 그리고 우리가 그 창세기 이십일 장을 보면은 이제 그 구약에 나와 있는 부분인데요.
네. 네.
이 부분을 통해서 우리가 이제 잘못 알고 있는 부분이라든가 오해할 수 있는 그 그런 구절들, 이런 것을 한번 얘기를 해보겠는데요.
네.
창세기 이십일 장에 보면은 사라가 본즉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을 애굽 여인 하갈의 소생이 희롱하는지라.
음.
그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이 여종과 그 아들을 내쫓아라. 이 종의 아들은 내 아들 이삭과 함께 기업을 얻지 못하리라 하매 아브라함이 그 아들을 위하여 그 일이 깊이 근심이 되었더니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네 아이나 네 여종을 위하여 근심치 말고 사라가 네게 이른 말을 다 들으라.
네. 어.
이삭에게서 나는 자라야 네 씨라 칭할 것임이라. 그러나 여종의 아들 또한 내 씨니 내가 그로 한 부족을 이루게 하리라 하신지라.
네.
이런 구절이 나와 있는데 이 구절을 통해서 이제 그, 어, 사라가 내 아들 이삭과 함께 기업을 얻지 못하리라라고 했죠.
네.
이것은 어떻게 보면 그, 어, 이스마엘과 이삭이 같은 형제임에도 불구하고 같이 살면은 그 이삭이 기업을 얻지 못하리라 생각한 것은, 어, 어떤 그 부, 부에 대한 그 열망이 이스마엘이 어떤 그, 어, 예, 방해가 된다라고 생각을 한 건데 그런 부분이 나와 있고 또 그 여기서 보면은
음. 질투라고 해야 되나요? 방해가 되는? 어, 뭐 쫓아내라는 얘기도 있었던 것 같은데.
예, 여기서 보면은 하갈의 소생이 희롱하는지라라고 이제 이런 구절이 있는데 이 구절도 보면은 이제 그 질투심, 질투심이 나와 있고 또 그 다음에 여기서 그 이 여종과 그 아들을 내쫓아라라고 했는데 여기서 보면 이제 그, 어, 사랑 애정의 어떤 결핍과 어떤 그 핍박하는 그런 구절이 있죠.
네. 어. 네. 네. 음.
근데
지금 뭐 언뜻 들으면은 아주 못된 사람으로 표현돼 있어요.
예, 예, 그러니까 사라를 아주 그 이런 그 질투심 많고 그다음에 뭐 핍박하고 그다음 부에 대한 그 열망이 강한 그런 쪽으로 이제 표현이 돼 있는데 사실 이 구약은, 어, 하나님의 계시 그 자체는 아니죠.
<laughs> 네. 음. 네. 음.
우리 인간에 의해서 쓰여진 거고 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잘못 표현이 됐다고 볼 수 있어요.
네.
어, 아브라함이 모든 선지자의 그 아버지인 것처럼 사라 또한 그 어머니로서, 어, 꾸란에서나 이슬람에서 보는 관점은 그 그녀의 신앙심에 대해서 굉장히 강건하고 올바른 심성의 소유자로 이제 알고 있는데 이런 구절을 통해서 우리가 잘못 알 수 있잖아요.
음. 음.
근데 예, 오해 소지가 있는 부분이고,
음, 오해 소지가 있다는 얘기. 그렇다면 이슬람에서 바라보는 것은 지금 이 구절을 뭔가 지금 잘못 옮겨진 거다.
예, 예, 잘못, 예, 잘못 옮겨진다라, 옮겨, 옮겨진 것이라고 생각하는 거죠.
아, 그렇군요. 네.
예.
아, 이런 식으로 지금 이슬람 종교들과 그 다른 크리스천 종교들과의 그 차이점, 시각 차이가 조금씩 다 있군요. 네.
음, 이제 구약과 신약 다 포함하고 있는 게 이제 꾸란인데, 우리가 구약을 보면 우리 인간에 의해서 옮겨지면서 잘못 옮겨진 부분이 있지 않냐, 이걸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음, 네. 그렇군요.
예.
네. 자, 오늘 시간이 벌써 이렇게 됐네요.
음.
그렇다면은, 아, 오늘 아브라함 두 번째 시간 마련했고요.
예.
다음 시간에는 어떻습니까? 아브라함의?
음, 다음 시간에는요, 이제 그 이 이야기가 계속 진행이 되면서, 어, 좀 더 우리가 잘못 알고 있는 부분을 더 다시 한번 얘기하고요.
네. 음, 음, 네.
음, 아브라함 이야기를 마감하죠.
그래요.
예.
자, 오늘 바쁘신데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고요.
예.
다음 시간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